안녕하세요. 오늘 스도쿠 퍼즐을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쿠 퍼즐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9 곱하기 9 칸에 진행되는 일본의 게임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이걸 찾아봤더니 원조는 18세기 스위스라고 합니다. 이 3 곱하기 3이 총 9개, 그러면 총 81칸이죠. 이 81칸에 가로와 세로, 그리고 이 3 곱하기 3 안에 총 1에서 9가 중복 없이 하나씩 들어가야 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게임은 보면 이쪽에 보시면 하나 그냥 주고 있습니다. 3이 없네요. 3. 일단 3을 한번 적어주고요. 보통 저는 1부터 풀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 여기가 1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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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오늘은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은 일단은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1이죠. 이쪽 줄 1. 여기도 1이죠. 그러면 요 위쪽 두 번째 3 곱하기 3 안에는 여기 두 개 중에 하나가 1이 됩니다. 1. 그럼 여기도 1이 되겠죠. 그러면 이 아래 칸은 여기가 1이 되겠습니다. 지금 당장 1이 보이지 않으니 2를 찾으러 가볼까요? 여기 2가 두 개 있네요. 2, 2, 여기가 2가 되고, 그리고 2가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밑에도 보면 2가 없고요. 자, 3을 한번 찾아볼까요? 3. 이쪽 위쪽은 3이 지금 당장 보이지 않고요. 밑에도 잘 안 보이고요. 여기 오른쪽 3 곱하기 3 안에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은 이쪽 칸을 보시면 여기가 3이 있죠. 여기도 3이 있죠. 이쪽 3이 있죠. 여기 3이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 밑에 여기가 3이 되겠습니다. 4를 한번 찾아볼까요? 4도 지금 당장 4 한번 볼까요? 요쪽을 한번 찾아봅시다. 위에가 4가 있죠. 4. 여기 4, 여기 4가 있으니 이쪽도 안 되고 이쪽도 안 되니까 여기가 4가 되고요. 다음은 5를 한번 볼까요? 5도 지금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럼 6으로 한번 가볼까요? 또 현재 잘 보이지 않습니다. 7 한번 볼까요? 7.
7은 이쪽 첫 번째 3 곱하기 3 칸을 보시면 여기 7이 이렇게 보이시죠? 그럼 여기가 7이 아니고 여기도 7이 아니고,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칸도 7이니까 여기가 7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 3 곱하기 3 보면 여기가 7이 있고 여기도 7이 있고 여기도 7이 있고, 그러면 당연히 여기가 7이 됩니다. 그러면 총 9개 3 곱하기 3 중에 여기만 7이 안 써 있죠. 그러면 이런 경우는 8개가 모두 채워져 있는 경우는 7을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7, 7이 여기 있고요. 7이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그러면 여기 쪽이 7입니다. 보통 저는 하나 이렇게 풀면 이쪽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다음은 8을 한번 보러 갈까요? 8은 현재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9를 보러 갈까요? 9는 요 가운데 줄 보시면 여기가 9가 들어갈 수 없죠. 그럼 요 위쪽이 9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쓰여있지 않은 숫자 8이 있군요. 8이 여기 들어가면 8이 되겠습니다. 자, 9까지도 지금 찾아봤는데 안 보이니 다시 그러면 1번으로 다시 가봐야겠죠. 1번도 다시 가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2번도 안 보이고요. 3번도 잘 보이지가 않는데요. 자, 4번은 여기 보시면 여기 4번 있죠? 여기 4번 있죠? 여기 4번 있죠? 그럼 가운데가 4번이 되고요. 5번도 잘 안 보이고요. 오늘은 조금 시간이 빨리 끝날 줄 알았더니 좀 오래 걸리네요. 6번. 자, 6번도 지금 잘 안 보이는데 7번도 있고 8번. 이렇게 지금 숫자가 잘 안 보일 때는 많은 거 있는 쪽, 예를 들면 이런 곳 있죠? 이런 곳을 한번 찾아보면 1, 1, 2, 3, 4, 5, 6, 7, 8이 없네요. 이런 곳을 찾아보면 의외로 쉽게 하나씩 찾아낼 수가 있어요. 8이 나왔죠? 그럼 요 밑에도 한번 가볼까요? 1, 2 없고 3, 4, 5, 6, 7, 8. 이쪽 밑에를 봐야겠네요. 요 밑에를 보면 1, 2가 없죠? 3, 4, 5, 6, 7, 8, 9. 여기는 그러면 2가 됩니다. 1, 2, 9. 이런 식으로 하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9가 벌써 여기 두 개 있으니까 여기가 9. 자, 한번 8을 한번 볼까요? 8. 여기 위에 8이 있죠? 8이 여기면 요 오른쪽 왼쪽 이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8입니다. 그럼 이 라인이 8이죠? 그럼 여기도 8, 여기도 8이기 때문에 이쪽 좌측 하단에 있는 이 부분은 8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칸을 보면 1, 2, 3, 4, 5가 없네요. 6, 7, 8, 9. 그러면 이쪽 라인은 5, 5죠, 5. 5가 되고요. 그러면 여기 5, 여기 5니까 요 아래 라인도 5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위쪽 여기 5니까 여기 아무도 없는 이곳이 5가 되고요. 자, 오른쪽 이 칸을 볼까요? 여기가 6이니까 요 위도 6이 되고요. 그러면 이쪽 좌측 하단 여기가 6이 되고요. 여기는 2, 3, 3이 없나요? 1, 2, 3이 됐네요. 여기 아래, 지금부터는 빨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가 3. 자, 여기가 6이죠? 6, 이쪽 라인이 6. 그러면 여기가 6이네요. 그럼 여기가 6이고 9가 없네요. 9 적어주고, 그럼 여기가 9가 되고, 여기가 아무도 없던 1, 1, 1, 8, 8. 자, 오른쪽 여기 보면 9, 9, 9가 되고요. 그러면 여기가 9가 되고요. 9는 다 나온 것 같네요. 9. 이런 식으로 하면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